할렐루야. 네, 우리 오늘 찬양을 하면서 저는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좀 찬양이 고백이 되더라고요. 좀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앞에 다 아뢰어라. 그리고 참된 기도도 어떤 찬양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깊이 고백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찬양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찬양했습니까? 나 조용히 당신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고백하고 드리는 찬양을 우리가 계속했어요. 근데 그 찬양을 하면서 생각나는 게 그거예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기도를 과연 얼마나 하고 있는가. 우리가 한때 교회에서 계속 이제 제3시, 제6시, 제9시 정시 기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강조를 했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아마 선생님들도 그렇고 이제 렘넌트들도 그렇고 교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아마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고 아마 자기 정시 기도 시간이 뭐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요즘은 또 그 얘기가 많이 안 나오잖아요. 요즘 계속 강조하는 게 뭐죠? 300명 전도 대상자 수첩, 그쵸? 그래가지고 아마 전도 대상자 수첩을 쓰기 시작한 친구가 한 명 정도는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때 교회에서 얘기하고 선생님들이 강조하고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는 하는데 그리고 나서 지나서 과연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가. 우리 렘넌트들한테는 사실 지속이라는 게 정말로 힘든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준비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이런 거를 또 지속에 대해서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기도를 지속적으로 과연 하고 있는가? 전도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가? 내가 말씀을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지. 하다못해 찬양팀을 하는 것도 지속적으로 계속하고, 이거 칠판 닦는 것도 칠판 옮기는 것도 주보 쓰는 거 주보 만드는 것도 한 번 하고 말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이거는 교회를 섬기는 일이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지속적으로 이거를 마음을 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건주가 오늘 아침에 핸드폰을 안 걷었더라고. 저 핸드폰, 저 우리 가방을 봤는데 텅텅 비어있는 거예요. 보니까 <laughs> 우리 엄지 사모님 거랑 <laughs> 누군지 모르겠는데 두 개 들어가 있더라고요. 제가 보면서 탓하는 건 아닙니다. 아침에 찬양팀 준비하느라 또 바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렘넌트들이 잊기 쉬워요. 지속하기 정말 어려워요. 이게 렘넌트들한테 제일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지속적으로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만으로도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원래 이 얘기 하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이번 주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해외 축구에 엄청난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그 사건과 뭐 그 일어난 일에 대해서 본 게 아니고 한 선수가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유망주로 굉장히 촉망받는 선수였어요. 근데 이 선수가 어느 팀에 가든 자기보다 조금 더 뛰어난 선수들이 항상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고 영웅이 되지 못하고 항상 그렇게 남들보다는 조금 부족한 그런 선수로만 있었는데 이번에 엄청나게 큰 활약을 해서 자기 팀을 결승전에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사람들이 그제서야 그 선수를 주목을 해요. 아, 이 선수가 원래는 이렇게 뛰어난 선수였다. 이 선수가 원래 이렇게 잘했나? 그런데 그 사람이 한 얘기가 있어요. 나는 다른 사람, 다른 선수들 신경 쓰지 않는다. 나는 내 역사를 써나갈 것이다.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진짜 우리가 필요한 게 무엇인가. 내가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고 내가 앞장서서 뭔가 하지 않고 내가 뭔가 큰 역사가 일어나고 큰 응답이 없을지라도 계속 묵묵히 그 자리에서 꾸준히 훈련하고 꾸준히 말씀 듣고 그 응답의 자리에, 축복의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저는 보면서 아, 우리 렘넌트들이 이 모습을 배웠으면 좋겠다. 지금 당장 내 앞에 눈에 보이는 그런 응답이 없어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 어린이 예배하면서 목사님이 이 말씀 하셨거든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그러면 즉시 응답이 내게 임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더디다는 게 나쁜 말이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더디다는 건 비록 느리지만, 비록 천천히 가지만 멈추지 않는 거거든요. 여러분, 멈춰 있으면 고인 물은 썩습니다. 렘넌트들이 멈춰 있으면은 안 돼요. 더딜지라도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훈련받고 말씀을 듣고 그 자리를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계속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기도한 거, 말씀 읽고 훈련받은 것들 지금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거든요. 선지자, 제사장, 왕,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 지금은 모를지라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듣고 훈련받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즉시 우리 승훈이에게 응답을 주십니다.
네, 눈을 감고 있길래 얘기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우리는 렘넌트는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너무 모른다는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 난 모르는데 잘 이해 안 되는데 나 막 하기 싫은데 왜 자꾸 하라고 하지? 제가 이번에 집중훈련도 이제 제가 준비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부산 청신에서 마침 이 시간표가 되어서, 원래는 저희가 올 초에 우리 선생님들이랑 이 얘기를 했었어요. 아, 우리 청소년 집중훈련 한번 했으면 좋겠다 얘기를 했는데, 이게 알아보니까 줄을 너무 많이 서 있어가지고 신청을 하려도 진짜 한 1년 기다려야 이제 받을 수 있는 훈련이었던 거예요, 이게. 그런데 마침 부산 청신에서 이 훈련을 하는데 전국에 있는 청소년 전도신학원을 우선적으로 훈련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저희가 그냥 이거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시간표가 돼서 저희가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응답받은 응답의 자리입니다. 훈련의 자리에 내가 있는 것만으로도 비록 더딜지라도, 비록 이해가 잘 안 될지라도, 비록 나한테는 잘 모르는 말일지라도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시간표를 이루시는 그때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이 시간표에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시간표의 응답은 누가 받느냐? 가만히 있는 사람은 받지 못해요. 노력하는 사람이, 내가 이거를 응답을 받기 위해서 무언가 하는 사람이 짧은 시간이라도 내가 기도하고 정시기도 하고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말씀 보고 잠깐이라도 내가 전도하겠다라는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사람에게 이 시간표가 닥치는 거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시간표 오겠지 하고 그냥 딱 앉아가지고 마치 감나무 밑에 서가지고 입 쩍 벌리고 감 언젠가 떨어지겠지 하고 있다가 굶어 죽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시간표가 올 수 있도록 계속 말씀의 흐름 속에, 교회의 흐름 속에, 훈련의 흐름 속에 우리 모두 렘넌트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이번 주에 무슨 말씀을 주셨습니까? 오늘 말씀 읽은 거 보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들이라는 말씀이 이번 주에 떨어졌어요. 세 절밖에 안 돼요. 세 절. 제가 어제 대학 미션홈을 하면서 와, 말씀이 세 절밖에 안 돼서 되게 짧다, 되게 쉽다 생각을 했는데 이 속에는 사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어디까지 갔어요? 우리 바울의 전도 여행이 이제 아시아를 가려고 하다가 성령이 가지 말라고 해서 다시 돌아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하는데 성령이 또 가지 말라고. 그렇게 해서 드로아에서 이제 기도를 하고 하나님 도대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보여주신 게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라고, 와서 여기에서도 복음을 전해달라. 그렇게 해가지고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가 한 팀이 돼서 마게도냐로 들어갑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그 현장에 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예비하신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데 그게 누구냐? 루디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루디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냥 루디아가 지나가다가 띡 걸린 게 아니고 여러분처럼 주일날 예배드리는 자리, 나도 말씀을 듣고 싶어가지고 거기는 회당이 없는 지역이거든요. 회당이 없는 지역이니까 강가에 가가지고 나도 혹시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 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바울을 만나게 하신 다음에 바울을 통해서 이 복음을 듣게 하신 거예요. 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들으니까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이 마음의 문을 열게 하시는데 그냥 여신 게 아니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 이 귀가 열린 사람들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주일날 아침에 엄마가 억지로 깨워가지고 나를 보내서 교회에 왔지만 이 귀에 이 복음이 들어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여시는 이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문을 한 번에 이렇게 확 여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렘넌트들은 천천히 지속적으로 말씀을 듣고 훈련받고 할 때 하나님께서 천천히 마음의 문을 여시고 그 마음의 문을 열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너희가 그 문을 열면 내가 너의 안으로 들어가서 너와 함께 먹고 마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마음의 문이 열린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게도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 오늘 이 바울과 이 팀들이 또 이제 기도처에 기도를 하러 간 거예요. 이 강가에 기도를 하러 갔는데 누가 나오냐? 귀신 들린 여종이 나와요. 오늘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요즘 렘넌트들은 이 귀신을 너무 친숙해 한다고. 그쵸? 도깨비. 여러분 수많은 드라마들 보다 보면 천사가 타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천사가 되게 불쌍한 거였다고 막 그러면서 막 이 천사의 아픔과 그러면서 그 무정한 절대자 이러면서 막 이렇게 나오고 뭐 영화나 소설이나 게임이나 이런 세계관들을 보면은 사실 이런 귀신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 렘넌트들이 오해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줘요.
그런 영화도 있잖아요. 막 귀신이랑 친구가 돼가지고 귀신이 막 나를 도와주고, 뭐 오나의 귀신님 막 이런 드라마도 있었고, 그쵸? 귀신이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막 진짜 귀신이 진짜로 저렇게 귀엽게 생겼으면 나라도 친구하고 싶겠다 싶을 정도로 그런 식으로 이제 문화를 만들어가요. 그렇게 문화를 만들어 놓고 나니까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귀신은 옛날에 우리 이제 어른들 시대의 전설의 고향 이런 귀신은 진짜 무서운 귀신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밤에 자다가 진짜 귀신 나올까봐 막 무서워가지고 막 그러고 했었는데 요즘은 그냥 귀신이 너무 친숙해요. 그런데 귀신은 착한 귀신이 없어요. 우리랑 친구할 수 있는 귀신이 없어요. 그 귀신이 진짜 뭔가 막 우리한테 엄청난 힘을 주고 우리한테 능력을 줘가지고 내가 막 마법을 쓸 수 있게 하고 하는 건 전부 다 사단의 계략입니다. 여러분 속으시면 안 돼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이 계속 바울한테 와가지고 뭐라 그러냐? 이 사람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다. 여러분들 무당 전도하러 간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가본 적이 없는 친구들은 정말 기도하면서 우리 무당 전도하러 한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웃긴 게 내가 교회에서 말씀 들으면서 너 하나님의 자녀야 얘기하면은 잘 그런가 싶은데 무당 탁 만나러 갔는데 예수쟁이 니 왜 왔어? 이러면은 갑자기 그래 나 맞아 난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러면서 확신이 확 들어와요. 막 진짜 이거는 역설적으로 오히려 이런 일을 할 때 하나님이 나한테 더 무당이 얘기해주는 말이 목사님이 하는 말보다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저한테 예전에 무당전도하러 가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막 그런 얘기 안 했어요. 뭐 너한테 뭐 십자가가 보인다, 무슨 뭐 번쩍번쩍 뭐 예수 믿는 사람이 왜 하냐 이런 얘기 안 했는데 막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여기 이쪽 분은 좀 큰 신을 섬겨야 되는 분인데 왜 여기 와 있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 큰 신을 섬기고 있다고, 나는 제일 큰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귀신이라는 게 여러분 절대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귀신은 옛 뱀, 하나님을 거역한 천사가 하나님께서 이 천사에게 벌을 주기 위해서 영원한 지옥불에 처박은 그 마귀 사단 귀신이 이 귀신의 정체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자꾸 속이려고 해가지고 우리를 귀신이랑 친하게 만들려서 자기 그 땅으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발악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적의 정체를 정확히 알고 있으면 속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자꾸 이제 와가지고 너 구원의 길을 말하는 사람이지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울이 이제 짜증이 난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매주 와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소리 지면 안 짜증 나겠어요?
여러분들 주일날 매주 교회 오는데 저 교회 입구에서 어떤 이제 미친 여자가 와가지고 야, 너 권세, 니는 교회 뭐 중고등부 뭐 회장이고 너는 교회에서 뭐 드럼 치고 니는 뭐하고 뭐하고 매주 와가지고 소리 지르면 어떡하겠어요. 가가지고 이제 때리고 싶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막 하고 싶고 막 그런데 이렇게 매주 와가지고 괴롭히니까 바울이 뭐라 그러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라고. 아마 요렇게 이제 나와 있지만 말투는 이제 거의 뭐 당장 꺼져라 이런 말투로 이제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즉시 거기서 귀신이 떠나갑니다. 이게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왜 능력이 있느냐? 원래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고통받고 사단 마귀한테 끌려서 지옥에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옥 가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자기 아들 그리스도를 신이시고 말씀이시고 모든 것을 다 초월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게 하시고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이 이름의 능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매주 기도하잖아요. 매일 기도하잖아요. 마지막에 뭐 어떻게 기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시고 왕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사단 마귀의 머리를 깨 부수는 권세를 갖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름을 마음껏 사용해야 돼요. 이 이름을 우리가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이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현장에 이 귀신들, 나를 속이는 문화들, 이것들을 다 꺾어버리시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 무엇입니까? 영혼 살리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름이랑 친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쓰면 쓸수록 더 좋아지는 이름입니다. 제가 어제 임원들이랑 이제 회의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요즘에 여러분들 이제 점심 먹고 올라가서 준비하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되게 힘들죠, 그쵸? 준비하는 사람들도 힘들어하고 제가 올라가서 보면 앞에서 인도하는 유진이랑 효진이는 너무 힘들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근데 뒤에 있는 렘넌트들은 너무 힘들어. 도대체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재정비를 한번 하자.
이걸 준비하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 행복한 나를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운 건지에 대해서 우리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그걸 전달하기 위해서 이걸 준비하고 있는데 당장 내가 이걸 하면서 행복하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행복한 것들을 먼저 찾는 시간을 좀 가집시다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이라서 행복하십니까? 하나님 자녀여서 행복하십니까? 정말로 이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 행복을 통해서 정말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여러분들 사용하십니다. 저는 어렸을 때 교회 가는 게 너무 재미있었어요. 예배 끝나고 친구들이랑 오락실 가고, 그리고 교회에서 친구들이랑 연극하고, 그리고 막 교회에서 막 그때 제가 중고등부 때 젊은 전도사님이 한 분 오셨는데 어느 날 이제 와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레크레이션도 이렇게 해주시고 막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막 토요일 날도 교회 가고 평일 날도 교회 가고 막 교회 가서 친구들이랑 놀고 그랬거든요. 저한테는 그래서 교회라는 곳이 굉장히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곳이에요. 교회 와가지고 우리가 한 주간 힘들었던 것 막 기도하면서 눈물도 흘릴 수 있고 어려운 일도 고백할 수 있지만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이곳은 정말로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의 자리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이거에 감사하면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어버이 주일로 예배를 드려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2부 예배나 또 혹은 2부 예배 못 드리시는 친구들은 유튜브로 생방송으로 방송을 들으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우리의 육의 부모인 부모님과 영의 부모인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로 내가 효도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를 한번 잘 묵상하시면서 이번 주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답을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주일 강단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인생에 살아가는 그 시험 속에 답안지를 미리 주는 거예요. 답안지를 받았는데 진짜 멍청하게 답안지를 못 외우는 친구들은 답안지를 다 줬는데도 시험 빵점 맞는 거예요. 답안지 다 줬으면 요거 답만 5, 1, 2, 3, 2, 5, 7, 7 답만 외우면 되는데 7, 7은 없죠. 1, 2, 3, 4, 5까지 있으니까. <laughs> 네, 1, 2, 3, 4, 5 중에 5개 이거 달달달달달 외우기만 하면 되는데 요걸 못 외워가지고 빵점 맞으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들읍시다. 예배 시간에 집중하고 하나님 이번 주 동안 나에게 인도하실 하나님 말씀 무엇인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나의 답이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그대로 그 현장에 나아가서 그 답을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행복합니다. 정말 즐겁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서 어떠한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지 그것을 꼭 깨닫고 듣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300명 전도 대상자, 저도 와 이거 300명 어떻게 쓰지 걱정했는데 보니까 여기 벌써 이렇게 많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여기 이렇게 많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친구들 기도하면서 아 진짜 하나님, 이거 내 친구 아니지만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서 중고등부에서 같이 전도할 대상자로 삼고 계속 같이 기도하면서 인도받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